에이티넘인베스트, 지금 주가와 전망 과연 괜찮을까요? 현재 주가는 3,000원대 초반, PBR은 약 0.8배 수준으로 자산 대비 저평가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에이티넘인베스트는 국내 대표 벤처캐피탈 기업입니다. 두나무, 직방, 카카오게임즈 같은 유망 기업의 초기 투자 경험을 보유하고 있죠. 핵심 수익 구조는 두 가지. 첫째, 안정적인 운용보수. 둘째, 회수 시 발생하는 성과보수입니다. 2024년 실적을 보면 매출 약 500억 원, 영업이익 130억 원 이상, 2025년 들어서는 실적이 다시 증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무구조도 안정적입니다. 부채 비율이 낮고 현금 보유도 충분한 편, 외부 충격에 대한 방어력은 좋은 기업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벤처캐피탈 특성상 IPO나 M&A 시장이 부진하면 실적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즉, 에이티넘인베스트는 고배당 안정주가 아니라 시장 회복을 기다리는 사이클 투자 종목입니다. 벤처 시장 회복과 성과 보수 확대가 이어진다면 중장기 반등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결론, 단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시장 흐름과 펀드 회수 타이밍을 함께 체크해야 할 종목입니다.